K2 프로 차량용 DVR 4K 카메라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자동 AI 스크린 대시 캠, 듀얼 렌즈 비디오 녹음기, GPS 네비게이션 대시 보드, 11.3 인치, 77,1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K2 프로 차량용 DVR 4K 카메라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자동 AI 스크린 대시 캠, 듀얼 렌즈 비디오 녹음기, GPS 네비게이션 대시 보드, 11.3 인치, 77,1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K2 프로 차량용 DVR 4K 카메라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자동 AI 스크린 대시 캠, 듀얼 렌즈 비디오 녹음기, GPS 네비게이션 대시 보드, 11.3 인치, 77,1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K2 프로 차량용 DVR 4K 카메라 무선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자동 AI 스크린 대시 캠, 듀얼 렌즈 비디오 녹음기, GPS 네비게이션 대시 보드, 11.3 인치, 77,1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